골프 조진형 TV의 조진형 프로입니다. 필드를 나갔는데 내가 슬라이스가 너무 많이 나요. 내가 공을 치는데 너무 공이 왼쪽으로 말려요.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만약에 슬라이스가 너무 많이 나요. 슬라이스는 지나친 아웃인 궤도로 내려오면서 클럽이 오픈이 되거나 아니면은 푸시성 슬라이스도 있고 어찌됐건 오른쪽으로 공이 도는 구질을 의미합니다. 우선 plan A는요, 그냥 그런 구질을 이용을 해서 치는 거예요. 어느 정도 왼쪽을 보고 슬라이스가 나면은 그 구질을 이용을 해서 치는 건데, 우선은 필드라는 상황에서는 슬라이스가 구질일 때는 그립의 패턴을 바꾸진 않을 겁니다. 그립은 똑같이 잡고요. 올라가는 클럽 페이스의 앵글이 계속 바닥 보는 느낌, 계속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 바닥 보면서 가세요. 이런 느낌으로 헤드가 계속 이런 느낌으로 갈 거예요. 단순하죠? 내가 오픈되는 페이스를 열리지 않게만 만들어 주셔도 슬라이스는 많은 부분이 개선이 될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든 아이언이든 상관없으세요. 계속 공을 바라보면서 가면은 약간 이렇게 틀어지는 듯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걸 flexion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 들어도 괜찮습니다. 일반적인 분들이 이런 방식을 택해서 치시면은 많이 왼쪽으로 가시겠지만, 슬라이스의 패턴이 심하신 분들은 이거 하나만. 자, 그리고 훅이 심하신 분들은 그립까지 살짝 바꿔 잡으셔도 되세요. 훅이 심하신 분들은 슬라이스가 나던 것을 보정을 하기 위해서 꼬막 이렇게 막 이렇게까지 훅 그립을 잡아요. 이렇게까지 잡고 치다가 훅으로 바뀌셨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슬라이스랑은 다르게 훅으로 필드에서 고생이신 분들은 응급 처방으로 일단은 오른손 그립, 왼손 그립은 일단 그냥 잡으세요. 왼손 그립까지 바뀌면은 너무 느낌이 다르고요. 일단은 오른손 그립을 약간은 오른손을 덮어서 V자가 내 턱을 가리키게끔, 그 다음에 치시는 거예요. 이렇게 감아 잡으면은 뭔가 그립을 잡은 것 같지 않고 힘을 못 쓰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실 거예요. 후커들이 인아웃 스윙이 대부분 심하고 공이 왼쪽으로 가니까 더 인아웃으로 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후커분들은 어떤 느낌으로 치셔야 되시냐면은 헤드가 내 느낌에는 여기서 닫히지 않는 toe 부분이 약간은 이렇게 비스듬하게 들어가는 이런 느낌을 자꾸 느껴야 돼요. 그러면은 임팩트는 어떤 느낌이냐면 오픈이죠. 이렇게 오픈된 상태에서 계속 지나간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자, 이럴 테면은 클럽 페이스가 계속 로테이션이 없게 클럽 헤드가 계속 오픈이 된 상태에서 손은 안쪽으로 빠지고 헤드는 계속 타겟 라인 느낌, 그러니까 릴리즈가 안 들어가는 느낌으로 넘길 거예요. 팔로우를. 이런 느낌으로 치시면은 악성훅이 많은 부분이 개선이 됩니다. 나의 미스의 구질이 악성훅이다. 내가 연습장에서 어느 정도 이런 느낌을 좀 가져보시는 거예요. 필드 나와서 나의 구질이 심해졌었을 때 내가 응급 처방을 할 수 있는 패턴이 있으시면 좋고, 슬라이스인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클럽 헤드를 계속 바닥 보는 느낌으로 힌징을 더 많이 줘서 쳐보시고, 자, 그렇게 되면은 서로 이제 다른 패턴의 구질들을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시는 겁니다. 필드 나가서는 이런 감각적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물론 제가 기능적인 부분도 많이 설명을 하긴 하지만 어떤 느낌으로 치면은 슬라이스 패턴이 개선되고 어떤 느낌으로 치면은 훅 패턴이 개선되고, 이걸 아는 것도 골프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만약에 내가 슬라이스가 많이 나요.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클럽 페이스가 계속 공을 바라보고 가는 느낌. 쭉 손목이 틀어지는 느낌이셔도 상관없습니다. 계속 페이스가 탑스윙 끝까지 공을 바라보면서 가게. 훅이 심하면은 내가 어드레스를 하고 약간은 그립은 오른손을 덮어잡아서 이 V자가 턱을 가리키게, 맞고 나갈 때 임팩트 느낌은 헤드가 약간 오픈인 느낌. 계속 오픈인 채로 빠져나갈 건데 손은 안쪽, 헤드는 타겟 방향으로 올라가는 느낌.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 기억하시고요. 꼭 필드에서 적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골프 조진형 TV의 조진형 프로였습니다.